선수들은 잡는 동작이 매끄럽게 잡아져야 그다음 송구 동작도 안전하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최정의 타구가 떴고 중견수 따라붙습니다만 담장
77개 적극적인 스윙을 또 보여주는 팀이기도 합니다. 최정의 타구 왼쪽! 볼 것도 없습니다. 어제와 그제고요. 2구째 최정의 타구가 높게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스윙이네요. 지금도 몸쪽.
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공이 날라오는 시각을 보이죠.
그렇습니다. 원투 걷어냈어요. 최정의 타구는 왼쪽입니다. 멀리.
2할 8푼의 타율, 4개 홈런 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높게 솟구쳤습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타구 담장 쪽 담장 훌쩍 넘습니다. 왼쪽 깊숙한 곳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담장을 넘깁니다.
잘하겠습니다만 몸쪽으로 오는 그 궤적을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될 거예요. 예, 지금
왼쪽에 높게 좌익수 담장 담장 밖으로 갑니다.
같아요.
Choi Jung 선수가
잡아당겼습니다. 파울입니다. 왼쪽 높게 떴어요.
오.
예, 그렇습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뒤로. 랜더스의 팬들은 또 한 번의 홈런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걷어냈고요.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을 넘었어요.
그렇게 때리려고 하다 보면 저 체인지업을 쳐낼 수가 없으니까 타이밍을 좀 늦추거든요.
풀카운트 들어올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왼쪽 담장에 무너뜨립니다. 랜더스 최정이
지금 시프트를 가져간 느낌입니다.
네. 끌어당겼습니다. 왼쪽 담장 넘었.
언더핸드 투수가 높은 하이 패스볼 던지는 것 자체가.
자, 최정이 시원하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 타구는 중견수가 지켜봅니다.
19개 차이고 지금은 타점의 기회. 걷어올렸어요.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희비가 엇갈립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박용택, 정성훈, 강민호, 이진영, 양준혁, 박한이, 김민재. 이어서 이제 Choi Jung도 2100경기 나섭니다. 잡아당겼어요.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단독 1위 이후에 거리를 벌릴 수가 있었던 Choi Jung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한 번 떴습니다. 좌중간 멀리 가요. 담장 쪽 좌익수 뒤로 담장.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집니다.
네네.
다시 걷어냅니다. 왼쪽으로 높게 멀리 깊게.
네.
그렇습니다. 선두타자 Choi Jung. 높은 공 걷어냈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제 지금 분위기가 좀 떨어져 있는 오늘 승리하긴 했었습니다만 키움을 상대로 계속 연승에 도전하겠고요. 이 타구가 높게 멀리 넘어갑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멀리 좌 뒤로 따라갑니다. 이 타구 담장. 경기 초반 두 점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Choi Jung의 타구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담장.
선수도 있고 뭐 <laughs> 추신수 선수도 있고 많잖아요.
밥 혼자 먹으면 정말 외롭습니다.
아, 그럼요.
잘 안 넘어가고 왼쪽 높게 그리고 멀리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좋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슈퍼스타잖아요.
그렇죠.
받아 때립니다. 왼쪽 멀리 타구 높게 이 타구는 동점을 향해
칠 준비를 하는 거죠. 네.
홈런 순위는 Choi Jung 2위, 현재 선두와는 6개 차이. 높은 공을 찍었어요. 멀리 갑니다. 소크라테스 따라갑니다. 점프.
투수가 잘 던지면 막기가 어렵니까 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잡아당긴 타구 Choi Jung 좌측으로 넘어갑니다. 다시 동점 홈런. 취했습니다. 네, 다시 움직이면서 잡아냈습니다.
뭐 최윤호 선수가 여유 있게 잡았던 모습은
네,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 더 멀리 그리고 높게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Choi Jung의
지금도 사실 최재훈 선수 몸쪽으로 유도를 했지만 바깥쪽으로 가는 공이 나왔습니다.
자, 바깥쪽을 끌어당겨서 다시 왼쪽으로 좌익수 좌익수 잡지 못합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벌렸습니다. 왼쪽 깊숙한 곳으로 갑니다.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